공부하기 너무 싫다.
그러게, 시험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.
야, 근데 너 맨날 생수 사 먹더라? 돈 안 아깝냐?
뭐 그렇긴 한데, 물 들어가는 시간에 공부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. 넌 물 들어가는 거 안 귀찮냐?
솔직히 귀찮긴 한데. 너 그거 못 들어봤냐? 미세 플라스틱.
아, 그거 들어봤어. 생선 속에 많다더라. 그래서 나 요즘 생선 안 먹잖아.
야, 너 생수 마셔도 몸에 흡수되는 거 모르냐?
뭐? 그냥 물만 마시는 건데?
그렇다더라. 일반 성인이 일주일에 섭취하는 미세 플라스틱 양이 신용카드 한 장 수준이라는 거 듣고 나는 이제 플라스틱 일회용품은 사용 안 하려고 노력하고 있어.
아, 그 얘기 들으니까 조금 찝찝하다.
그리고 플라스틱이 아무리 재활용이 된다고는 하지만 최대한 안 쓴 게 지구 환경에는 더 좋지 않을까?
음, 그건 그렇지.
어, 야, 이제 들어가서 공부하자.
그래.
오, 이제 텀블러 쓰냐?
어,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. 그리고 텀블러 쓰는 게 지구한테 더 좋잖아.
오, 환경을 생각하는 남잔데.
야, 이번 뉴스 봤어?
왜?
미세 플라스틱 해가지고 그거 못 보던데.
아, 그러게 세상에 어떻게 환경이지.